그런 애가 있을까 싶어. 그런 애가 있을까 싶어. 그런 애가 있을까 싶어.
걔가 그래서 제일 솔직한 게 멋있었던 게 그거야.
음. 그게 솔직했기 때문에 모든 인생이 좀 잘 풀린 것 같아.
걔가 결국은 가서 사과했어.
음. 정말 걔한테 정말 배우고 싶은 거는 빨간머리앤
빨간 머리에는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음.
저기 있을걸? 아마.
그래, 나도 빨간머리앤은 샀어, 책.
응,
빨강머리앤은 처음에 만화로 봤거든, 한국에서.
응, 응. 그래, 그래. 맞아.
우리 어릴 때.
어, 어, 어.
그치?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강머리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상냥하고 귀여운 빨강머리앤 외롭고 슬프지만 굳세게 자라.
그런 애가 있을까 싶어.
좀 특이하긴 하지.
음,
근데 존재하는 것 같아. 아마 그 몽고메리 스콧인가?
있을 순 있겠지. 음, 음, 음,
그 작가에게 그런 면이 있었을 것 같아.
음, 음, 음,
작가들은 보통 자기 자신의 모습을 그래도 이렇게 등장인물에 투영하는 것 같거든.
음, 음,
나 걔가 그래서 제일 솔직한 게 멋있었던 게 그거야.
음, 음.
그 동네에 그 여자들 모이는데 짱인 사람이 있었잖아, 리더.
어, 그래, 그래, 그래.
또 너는 뭐 말랑깽이에 죽은 게 많고 그렇다고 딱 그랬잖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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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는데 엄청 울면서 화내면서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야, 너는 맨날 너 자신이 스스로 난 주근깨도 많고 나는 말랑깽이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그랬다고 화가 나냐고 그랬더니 내가 나를 그렇게 얘기하는 건 괜찮지만 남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기분이 나빠요.
어, 어,
딱 그랬거든.
어, 그렇지.
근데 그게 너무 맞는 말이잖아. 그리고 그 사람이 그건 잘못한 거긴 잘못한 거였던 것 같아.
음,
그래도 걔가 결국은 가서 사과했어.
음,
그 사과도 N식으로 했어.
음, 음,
N식으로. 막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막 정말 죄송합니다.
음, 음, 음,
막 이렇게 하면서.
음, 음,
자기는 그 순간까지도 하는 것까지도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았어.
음, 음.
사과도.
근데 나는 걔 그 운명을 바꾼 그 솔직함이, 처음에 그 집에 왔을 때, 매튜하고 그 아줌마.
멋있었던 기억이 나. 매튜하고, 이름이 까먹었다. 어, 아줌마하고.
둘이가 오누이잖아.
어,
근데 그분들이 원했던 애는 남자애를 원했던 거잖아.
남자, 맞아.
매튜 그분이 하는 일을 도와줄 남자애를 원했던 건데 잘못돼서 여자애가 온 거잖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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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앤이었으면 어땠을까? 너무너무 상처됐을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가서 얘기 안 했을 것 같아. 그래, 그냥 내가 도로 간다.
음,
이 집에 안 있는다. 너 나 원하지도 않는데.
음, 음,
그런데 얘가 한 게 그게 얘 운명을 바꾼 거야.
음.
제가 필요 없는 거군요. 제가 남자아이가 아니라서 필요가 없는 거군요. 지금까지 아무도 저를 원하는 그런 사람은 없었단 말이에요.
소년은 가슴이 메어 터질 듯이 울었습니다. 마릴라와 매튜는 어찌할 바를 몰라서 난로 너머로 서로 멍하니 얼굴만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내가 만약 그 입장이고 내가 만약 앤이었다면 그렇게 진짜 못했을 것 같아.
음,
그냥 일단은 되게 충격을 받았겠지.
음, 음,
아, 저들이 나를 원하지 않았고 내가 잘못돼서 이 집에 왔구나.
음,
잘못 배달이 된 거구나. 그 생각을 했을 때는 너무 처참하고 처절하고 수치스럽고 원하지 않는 이 집에서 내가 있는다는 것 자체도 괴롭고 그러니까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가만히 있다가 돌려보내면 돌려보내져서 갔겠지.
음. 자존심이 강하구만.
자존심.
<laughs>
그러니까 그게 쓸데없는 자존심이지.
자존심, 딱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었을 수 있는데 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 게 그런 자존심 때문이 아닌가.
자존심.
쓸데없는 그 아픔을 인정하는 게 아니라 내 아픔을 감추고 괜찮은 척 아닌 척 속으로는 막 미워하고 막 분노하고 그래?
그래, 맞아. 감춰, 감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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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니들이 날 안 원했어? 막 이를 박박 갈고 그리고 돌아가서도 그 사람들을 아마 미워했을 거야.
미워하고, 어.
그 사람들도 잘못은 아니야. 나야 원하지 않는 애가 왔는데 뭐 잘못은 아니잖아.
그치. 응, 응, 응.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잖아.
어, 누군가 시스템의 잘못이지.
그렇지만 그렇지. 그렇지만 그 마음을 인정하지 않았을 때 모든 게 꼬이면서 모든 잘못이 일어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어, 그럴 수 있지. 응.
그게 얘 운명을 바꾼 그 첫 번째 단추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를 깎고 깎고 깎는다고 해도 그 결국은 남는 게 자존심이래. 그 민물장어의 꿈이라고 신해철 노래를 내가 너무 좋아하거든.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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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 보면 나와. 나를 깎고 깎고 깎아가지고 이제 나는 내 자신이 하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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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이쪽으로 와. 응, 옆으로 와. 음, 음, 음.
응. 내 자신이 하나도 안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거울을 보니까 자존심 하나가 남았네. 그런 말이 나오거든.
그래.
응.
인간이 제일 인정하기 힘들고 아픈 마음이 수치심인 것 같아. 동물과 인간의 다른 점이 수치심이잖아.
어, 그럴 것 같다, 진짜.
응, 응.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차려입고 있는 <laughs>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차려입고. <laughs> 근데 그거를 내려놓는 게 되게 힘든데 걔는 그 순간에 그래서 내가 아, 저런 애는 실제로 존재할까?
음,
이런 생각을 살짝 한 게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자기의 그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면서 내가 원하는 아이가 아닌 게 난 너무 속상하고 막 그렇게 했을 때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동정하고 받아들였을 것 같아.
기억난다.
야, 그렇게 말하는데 안 하는 애도 있어.
어, 근데, Suyeon아, 근데 그래도 데려다 주려고 그랬어.
응, 응, 응. 아, 그래?
그 아줌마가 데리고 갔어.
아, 그 아줌마.
정직하게 자기의 마음을 토로했었던 그게, 계속 남아있었기 때문에 다시 데리고 온 거겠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왜냐하면 그렇게 두고 올기에는 자기가 너무 마음이 괴로워.
응, 응, 응. 그렇지.
그치? 인간은 또 다 양가적인 마음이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남을 사랑하고 나를 희생하는 마음도 있지만 내 걸 챙기고 이기적인 마음도 있고 두 개가 다 있으니까 막 현실에서 좀 갈등을 했겠지만 마지막에 그거를 선택하지 못한 거는 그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기도 참 그게 걔 마음이 느껴지니까.
응. 컴패션, 그, 연민의 마음이라는 게,
그래서 걔를 도로 데려다 줄 때는 정말로 그 아줌마는 그 집은 남자애, 도와줄 남자애가 필요했던 거야.
그렇지.
절실하게. 근데 그 절실함을 무너뜨리고 이긴 게 뭐냐면 걔의 솔직한 그 자기의 아픔과 자기의 수치와 이거를 드러낸 걔의 솔직함이었다는 거지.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그게 나는 되게 인상적이었고 빨강머리 앤에서 정말 배우고 싶은 거는 아, 나도 정말 뭐 이런 그 자존심이고 뭐고 막 이런 걸 다 벗고 그냥 순수하게 솔직하게 느끼는 그대로 표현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응, 응.
어.
근데 그거 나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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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직하고 솔직은 이게 비슷해 보이지만 이게 좀 미묘하게 다른 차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애는 정직했다고 본 거지.
정직하고 솔직? 음, 음,
자기의 감정에 정직했다.
음, 음,
그렇게 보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너무너무 진짜 이 나쁜 사람이나 아니면 이렇게 괴팍한 사람한테 당신은 괴팍합니다라고 얘기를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솔직하다고는 할 수 있지만 그게 정직한 행동 같지는 않아.
음. 그치?
왜냐하면 정직이라는 단어에 가진 굉장히 긍정적인 뜻은 그 상황 자체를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든다는 그런 뜻이 있는데 솔직해가지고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이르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음, 음, 음. 그치, 그치. 음,
솔직한다고 솔직해가지고 근데 나도 좀 약간 솔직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했고 심지어 이제 솔직하지 않은 사람을 되게 막 싫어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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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솔직하지 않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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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저런 위선자 막 이러면서 <laughs> 이중인격자 완전히 가면을 쓰고 있네 막 이러면서 <laughs> 막 그랬었거든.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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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 결국 우리는 감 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가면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필터를 계속해서 씌워가는 게 성장인 것 같고 발전인 것 같은 생각이 요즘엔 드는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좀 많이 다르게 생각하려고 그러지.
음.
예를 들어서 막 이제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강머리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상냥하고 귀여운 빨강머리앤 외롭고 슬프지만 굳세게 자라. 가슴에 솟아나는 아름다운 꿈, 하늘엔 뭉게구름 퍼져나가네.